저 원수를 보되 부모와 같이 섬겨라. 이것은 원각경에 있는 말씀입니다. 중생이 성불 못하고 대도를 성취 못하는 것은 마음속에 수많은 번뇌, 84,000가지 번뇌 망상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많은 번뇌 가운데 무엇이 가장 근본되는 것인가? 그것은 증애심, 미워하고 좋아하는 마음이라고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불자들은 대도를 목표로 하여 부처님 말씀을 표준 삼고 이것을 생활과 행동의 기준으로 하여야 합니다. 또 한편으로 생각하면 내가 가장 미워하는 사람, 나에게 가장 크게 죄를 지은 사람을 부모와 같이 섬겨라 하는 것은 무리한 요구일 것입니다. 나쁜 사람을 용서하라거나 원수를 사랑하라는 것은 또 모르겠지만 원수를 부모같이 섬기라 하니 이것은 부처님께서나 하실 수 있는 말이지 다른 사람은 감히 이런 말조차 못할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불교에서는 용서라는 말 자체가 없습니다. 용서라는 말이 없다고 잘못한 사람과 싸우라는 말은 물론 아닙니다. 상대를 용서한다는 것은 나는 잘했고 너는 잘못했다. 그러니 잘한 내가 잘못한 너를 용서한다는 이야기인데 그것은 상대를 근본적으로 무시하는 말입니다. 상대의 인격에 대한 큰 모욕입니다. 불교에서는 일체 중생의 불성은 꼭 같다고 주장합니다. 성불에서 연화대 위에 앉아 계시는 부처님이나 죄를 많이 지어 무간지옥에 있는 중생이나 자성자리, 실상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죄를 많이 짓고 아무리 나쁜 사람이라도 겉을 보고 미워하거나 비방하거나 한층 더 나아가서 용서라는 말은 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아무리 죄를 많이 지었고 나쁜 사람이라도 그 사람을 부처님 같이 존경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불교의 생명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마음의 눈을 바로 뜨고 그 실상을 바로 보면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로다. 실행 없는 말은 천번 만번 해도 소용없다. 참으로 아는 사람은 말이 없는 법이다. 베풀어 주겠다는 마음으로 고르면 아무하고도 상관이 없다. 덕 보겠다는 마음으로 고른다면 가장 엉뚱한 사람을 고르게 된다. 세 가지 병을 조심해야만 합니다. 이름병, 재물병, 여색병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무섭다 할 수 있는 건 바로 이름병입니다. 자기를 바로 봅시다. 모든 진리는 자기 속에 있으니 만약 자기 밖에서 진리를 구한다면 바다 밖에서 물을 구하는 것과 같습니다. 대나무가 가늘고 길면서도 모진 바람에 꺾이지 않은 것은 속이 비었고 마디가 있기 때문이고 밥은 죽지 않을 정도로만 먹고 옷은 살이 보이지 않을 정도면 됐다. 공부는 밤을 새워서 해야 한다. 도의 길은 날마다 덜어가는 길이다. 덜고 또 덜어 아주 덜 것이 없는 곳에 이르면 그때 비로소 참다운 자유를 얻는다.
시간은 자기 생명과도 같다. 잃어버린 건강은 음식으로, 잃어버린 재산은 근면 검소로 회복할 수 있다. 지만 잃어버린 시간만큼은 회복할 길이 없다. 참으로 사는 첫걸음은 자기를 속이지 않는데 있다. 배움의 길은 날마다 더하고 도의 길은 날마다 덜어간다. 덜고 또 덜어 아주 덜 것이 없는 곳에 이르면 진정 참다운 자유를 얻는 것이다. 자기의 과오만 항상 반성하여 고쳐나가고 다른 사람의 시비는 절대로 말하지 않아야 한다. 그림 속의 떡은 아무리 보아도 배부르지 않고 그림 속의 사람은 아무리 불러도 대답이 없으리니 절에서 업녹는 걸 눈으로 본다면 절하려는 사람들로 가야산이 다 닳아 없어질 것이다. 만사가 인과의 법칙을 벗어나는 일은 하나도 없어. 무슨 결과든지 그 원인에 정비례한다. 나를 위하여 남을 해침은 곧 나를 해침이고 남을 위하여 나를 해침은 나를 살리는 길이다. 모든 사람을 부처님처럼 섬기라. 그것이야말로 참 불공이다. 한 부엌에서 은혜와 원수가 나는 것이다. 그러니 내 주위를 잘 살펴야 한다. 나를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원수가 되며 은혜가 될 수 있겠는가? 나를 가장 잘 아는 아내, 자식, 형제, 친구, 선후배가 은혜가 되고 원수가 되는 것이다. 생이란 구름 한 점 일어남이요. 죽음이란 구름 한 점 흩어짐이니 있거나 없거나 즐거이 사세. 웃지 않고 사는 이는 바보라네. 다들 너무 걱정하지 마라. 걱정할 거면 딱 두 가지만 걱정해라. 지금 아픈가? 안 아픈가? 안 아프면 걱정하지 말고 아프면 두 가지만 걱정해라. 나을 병인가? 안 나을 병인가? 나을 병이면 걱정하지 말고 안 나을 병이면 두 가지만 걱정해라. 죽을 병인가? 안 죽을 병인가? 안 죽을 병이면 걱정하지 말고 죽을 병이면 두 가지만 걱정해라. 천국에 갈 것 같은가? 지옥에 갈 것 같은가? 천국에 갈 것 같으면 걱정하지 말고 지옥에 갈 것 같으면 지옥 갈 사람이 무슨 걱정이냐?